반갑습니다. 문정법률경매 배문정 소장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요, 임차인의 보증금입니다. 우리가 경매를 하다 보면 소유자가 사는 경우도 있지만 임차인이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보셨죠. 자, 그러면 낙찰 후에 과연 내가 보증금을 내줘야 될까? 아니면 배당을 받아갈까? 궁금하실 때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면 인수되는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배당을 먼저 알아야지 조금은 우리 임차인이 경매 목적물에 살고 있는 그 임차인의 보증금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될지가 조금 이해가 더 쉽, 쉬울 것 같아서 배당 순서를 먼저 준비했습니다. 제가 빨리 조금 패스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영순위로 나가는 거는 경매 실행 비용입니다. 채권자가 경매로 돈 받아주세요 하면 경매, 아, 저 법원이 공짜로 일 안 해주죠. 그래서 경매 실행 비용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보통 이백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 가량 되더라고요. 예, 감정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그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리고 영순위로 나가는 거는 음, 소유자라든지 지상권자, 전세권자, 등기된 임차권, 등기명령자. 그러니까 이제 임차권자인데 등기명령했는, 임차 등기명령했는 사람이 어, 필요비나 유익비입니다. 필요비나 유익비는 그 경매 목적물을 이제 사용할 때 소유자가 예를 들면 그걸 고쳐라 했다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소유자가 연락이 안 돼서 내가 지금 여기서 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다. 보일러가 꺼지면 답이 없잖아요. 뭐 그런 거 교체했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이 경매 목적물이 아, 경매로 넘어갔을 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배당이 된다는 거죠. 다음에 임차권, 임금채권과 최우선 변제금. 임금채권은 삼월분, 퇴직금은 삼 년, 재해보장금, 보상금 있고요. 최우선 변제금이 이제 우리가 조금 디테일하게 볼 건데, 이거는 아, 그것만 따로 모아서 다음에 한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최우선 변제금은 소액 임차인에만 적용이 되고요. 지역이나 시기별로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연도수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그거는 다음에 표가 있으니까 최우선 변제금만 딱 할 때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교부권자, 압류권자인데요. 어, 당해세 및 가산금입니다. 경매 목적물에 해당되는 거니까 국세로는 상속세, 증여세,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있고요. 지방세로는 재산세, 도시계획세, 공동시설세, 지방교육세, 이렇게 조금 당해세는 금액이 그닥 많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에 나가는 거는요. 당해세 이외 국세지방세 있고요. 다음에 근저당권, 전세권, 담보가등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부 임차권, 주임법, 상위법에 적용되는 거죠. 자, 우리가 볼 것들입니다. 다음에 삼월 초과분 임금, 삼 년 초과분 퇴직금 있고요. 다음에 법정기일, 근저당보다 늦은 국세지방세. 제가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법정기일이 빠른 국세나 지방세가 있어요. 근데 금액이 조금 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혹시 이제 이런 물건이 나오면 또 설명드릴 텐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국세 지방세는 어, 법정기일이 빠른 게 있는지 조금 봐주셔야 돼요. 그거는 좀 심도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각종 공과금 의료보험 있고요. 일반 채권, 소비대차, 네, 대항력 없는 주택이나 상가 건물의 임대차 등등이 있습니다. 자, 배당 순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배당 요구는 뭐냐면요. 다른 채권자가, 저 아닌 다른 사람이 그 경매 목적물에, 목적물에 돈을 받을 게 있는 사람이 신청한 경매 절차에 참가해서 나도 배당해 주십시오. 변제받는 행위를 배당 요구라고 합니다. 그러면 경매 대상 채권자들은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자, 배당 요구할 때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어, 배당권자가 있고요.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되는 배당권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시간이 촉박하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은 제가 요 물건 때문에 이 부분을 준비했어요. 어, 지금 울산지방법원에서 진행되는 물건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 일공사삼사육 전자소송이네요. 전자소송도 우리가 이제 법원에 신청하는 소송이나 똑같고요. 대신에 전자소송은 사건 번호가 조금 길더라고요. 여섯 자리. 어, 전자로 하는 거예요. 요즘 뭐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개인분들도 많이 하시고. 자, 강제경매입니다. 사건 번호는 그렇고요. 강제경매고요. 감정이 일억 육천백만 원, 이 차 최저가가 일억 이천 칠, 아, 일억 이천칠십만 원, 아니다. 일억 천이백칠십만 원, 죄송합니다. 삼 차는 칠천팔백팔십구만 원 시작인데, 지금 이제 삼 차 입찰일이 오월 십칠일로 이번에 삼 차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물건은 설명 조금 들으시고 예를 들어 입찰 보실 분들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음동에 위치한 동강 모닝스카이고요. 이십팔 평형. 이게 이제 오피스텔이거든요. 그래서 전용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니까 아파트로 치면은 한 스물 한 두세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법원 사이트에 보니까 관련 사건 있죠? 네, 관련 사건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관련 사건은 이공이공 차전 일삼공구공 사건명은 대여명이고요. 채권자 하나생명보험이고 채무자가 현재 소유자입니다. 허정땡님. 가압류 사건이죠. 이 사건을 경매를 진행하기 위해서 가압류를 본압류로 이행한 사건이고요. 자, 요거는 앞에 차전 사건이라서 가압류 사건입니다. 이렇게 가압류가 되었죠. 날짜 보시면 뭐 쭈루룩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압류 판결받아서 이렇게 가압류가 됐는데 사 번, 오 번, 육 번 가압류 쭈루룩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칠 번에 보시면 이 가압류 사건을 본압류로 이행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경매로 이 사건 번호가 생겨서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등기부 한번 보겠습니다. 소유자 이렇게 돼 있고요. 허정땡님이시고요. 가압류 사 번 들어와 있죠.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날 하나생명보험, 아까 우리 본 차전 사건이랑 동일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강매, 강제 경매 개시 결정 이렇게 해서 하나생명보험 육천 얼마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경매 사건에 보면 임차인이 한 분 계세요. 마땡땡님 대항력 여부와 확정일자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임차인 분석. 네, 임차인 분석. 제가 세대 열람 내역서 같이 봤고요. 날짜 보시면은, 음, 날짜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 시월 십삼 일. 근데 아까 보니까 제가 앞으로 잠깐 돌려볼까요? 네. 돌려보면 이천이십 년 가압류 들어와 있고요. 개시결정은 이십일 년이에요. 자, 그런데 그 전에 들어와 있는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네, 임차인이 있고요. 밑으로 쭉 내리면 이분의 권리신고 했네요. 주거임차인이 일억 삼천. 네, 십칠 년 시월 십삼 일 날 전입하고요. 확정받았고요. 이십일 년도에 배당 요구까지 다 끝났습니다. 제가 한번 보시면 울산 남구 야음동에 네, 이십팔 평형 전입일자가 십칠 년 시월 십삼 일 확정일자 야무지게 잘 받으셨죠? 전입하면서 바로 도장, 네, 확정일 받으셨고 배당 요구 정확하게 하셨고, 자, 그 다음에 삼 차 최저가 입찰이 오월 십칠일 날 조심해야 될 거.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입니다. 왜? 임차인은 가만히 있었고, 네, 가압류권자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말소 기준 권리는 아까 본압류, 가압류 걸어놓고 본압류 했으니까 본압류 날짜가 아니라 가압류된 날짜로 소급, 소급되죠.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자, 그래서 칠천팔백팔십구만 원에 시작을 해도 이 물건은 낙찰이 팔천만 원에 되건 일억에 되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일억 삼천은 낙찰자가 전부 다 보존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다 보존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전입이랑 확정일이 있고 배당을 했기 때문에 낙찰가에서 배당이 되고 나머지 잔여 부분 있죠. 예를 들어 뭐 몇십 몇백만 원 된다면 어, 몇천 몇십 몇백만 원 그거를 똑같이 어, 저 임차인이 점유를 아니 저 인도를 해줄 때 낙찰자가 그거를 내줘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보증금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 어, 대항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 또 시기에 따라서 소액임차인의 그 보증금도 또 다르고 또 배당이 얼마 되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은 어, 어쨌든 배당이 다 되지 않는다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는 거 오늘 잊어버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조금 더 이해도가 높으셨으면 하는 바람 오늘 이야기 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건강하게 여러분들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